네, 한인 여성들의 유방암 검진율 두 명 중에 한 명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. 타인종보다도 현저히 낮은 수준입니다. 암 검진에 대한 인식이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. 김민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유방암 검사 권고를 받은 한인 중 실제로 검사를 받은 사람은 사십팔 퍼센트, 두 명 중 한 명꼴입니다. 이에 비해 타인종들의 검사율은 육십사 퍼센트나 됐습니다.
One in eight women will get breast cancer, and finding it early will improve their, their survival.
한인들의 암 검사율이 낮은 이유, 통증, 즉 아프지 않기 때문이라는 답이 가장 많았습니다. 예방적인 차원의 암 발병에 대한 인식은 매우 낮았습니다.
사실 암 검진이라는 것은 아프지 않으실 때 받는 게 암 검진이시거든요. 이미 아파서 증상이 있으실 때 병원에 가시면 그때는 검진이 아니라 이제 진단을 받기 위한 검사를 받게 되세요.
이에 따라 이웃케어 클리닉은 사십 대 이상의 저소득층 여성을 위한 무료 유방암 검사를 제공할 방침입니다.
수술이라든지 radiation, 방사선 치료라든지 뭐 그 외 follow-up들이죠. 그러니까 면, 보통 breast cancer 같은 경우에는 오 년 follow, 오 년 후에 다시 재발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되거든요.
시더스 사이나이 병원도 한인들의 암 검사 독려 캠페인을 함께 실시하기로 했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김민우입니다.